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드니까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월 29만원 받는 일자리밖에 없네. 젊을 때 했던 일은 이제 다 소용없나. 정말 답답하고 막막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2026년부터 시작되는 완전히 새로운 일자리가 생겼거든요. 바로 노인 인턴제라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노인 인턴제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신청 자격, 신청 방법, 그리고 받을 수 있는 급여까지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이번 노인 인턴제가 기존 노인 일자리와 뭐가 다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급여가 완전히 달라요. 기존에는 월 29만원 정도였는데 이번엔 무려 월 138만원입니다. 거의 5배 가까이 많아진 거예요. 두 번째, 근무 시간도 합리적이에요. 주 20시간만 일하시면 돼요. 하루 4시간씩 주 5일만 근무하시는 거죠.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 건데 여러분이 젊어서 하시던 일과 관련된 일을 하게 된다는 점이에요. 이제 AI 기술을 활용해서 여러분의 경력과 자격증, 업무 역량을 정확히 파악해서 적절한 곳에 배치해드려요. 공정하고 투명하게 말이죠. 예를 들어볼게요. 김순자 할머니는 젊어서 간호사로 30년간 일하셨어요. 아이고, 나도 이제 70인데 뭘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계셨는데 노인 인턴제 신청을 해보니까 돌봄 서비스 분야로 배치가 되신 거예요. 어머, 내 경력을 이렇게 인정해주네. 김순자 할머니는 지금 주 20시간만 일하시면서 월 138만 원을 받고 계세요. 그러면서도 자신의 전문성을 살려서 다른 어르신들을 돌봐드리고 있어요. 젊을 때 했던 일을 계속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새로 배울 것도 없고 자신 있게 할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노인 인턴제의 장점이에요. 그럼 누가 참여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기본 조건은 이래요. 만 60세 이상이시면 되고요. 관련 분야 자격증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동일 직종에서 5년 이상 근무 경력이 있으시면 돼요. 중요한 조건이 하나 더 있어요. 최근 1년간 근로 이력이 없는 무직자여야 해요. 지금 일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 대상이에요. 기초연금 받으셔도 전혀 상관없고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들도 가능해요. 의료급여, 교육급여, 주거급여 받으셔도 괜찮아요. 혹시 여기서 궁금한 게 있으실 텐데요. 기초생활수급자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은 참여하실 수 없어요.
하지만 의료급여나 주거급여만 받으시는 분은 가능하니까 걱정 마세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박철수 할아버지는 젊어서 운전기사로 25년간 일하셨어요. 요즘 나이 들어서 취직이 안 되네. 택시라도 할까? 이렇게 고민하고 계셨는데 노인 인턴제에 신청해보니까 차량 지원 업무로 배치가 되신 거예요. 내 경력을 제대로 인정받네. 새로운 일 배울 필요도 없고. 이제 박철수 할아버지는 복지관이나 보건소에서 어르신들 모셔다 드리는 일을 하면서 월 138만 원을 받고 계세요. 주 20시간만 일하니까 부담도 없고 보람도 있다고 하세요. 더 좋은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기 위해 더 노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유익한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신청은 2025년 11월 24일부터 받아요. 계속 접수 받으니까 언제든 하실 수 있고요. 실제 업무는 2026년 3월부터 시작하세요. 신청은 두 가지 방법으로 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시는 거예요. 담당자분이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는 건데 복지로 홈페이지나 앱으로 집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필요한 서류도 간단해요. 참여 신청서랑 개인정보 동의서만 작성하시면 되고 자격증 있으시면 사본을 가져가시고요. 경력증명서 있으면 더 좋아요. 나머지 정보는 담당자분이 시스템으로 확인해 주세요. 신분증이랑 통장 사본만 추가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떤 일들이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돌봄 서비스 분야가 가장 많아요. 노인 돌봄, 장애인 돌봄, 아동 돌봄까지 다양해요. 돌봄 경험이나 관련 자격증 있으시면 바로 지원하실 수 있어요. 지역 아동센터 지원 일도 있어요. 아이들 급식 도와드리고 학습 지도도 해주시고 안전하게 돌봐드리는 일이에요. 노인복지시설 행정 지원도 있어요. 복지관이나 경로당에서 문서 작업이나 전화 응대 같은 일을 하시는 거죠. 안전관리 분야에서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안전 지도를 하시거나 공원이나 시설물 안전 점검도 해요. 급식 지원 일은 학교나 복지시설 급식실에서 일하시는 건데 요리 경험 있으시거나 위생사 자격증 있으시면 바로 지원 가능해요. 환경 정비 일도 있어요. 공공시설이나 공원을 관리하시는 거예요. 청소나 정리 같은 일이고요. 근로계약은 6개월 단위로 맺어요.
1년에 두 번씩 계약을 새로 하시는 건데 성실하게 일하시면 재계약이 가능하고요. 최대 10년까지 계속 일하실 수 있어요. 10년이면 정말 긴 시간이잖아요. 70세에 시작하셔도 80세까지 일할 수 있다는 거죠. 매달 138만 원씩 받으시는 거니까 10년이면 총 1억 6,560만 원이에요. 이 정도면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되시죠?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볼게요. 이영희 할머니는 젊어서 초등학교 교사로 35년간 일하셨어요. 퇴직하고 나니까 할 일이 없어서 답답해. 이렇게 말씀하시던 분이 노인 인턴제에 신청해서 방과 후 교실에서 학습 지원 일을 하게 되신 거예요. 아이들 가르치는 일이 이렇게 그리웠는지 몰랐어요. 새로운 것도 배우고 보람도 있고 돈도 벌고. 이영희 할머니는 지금 주 20시간 일하시면서도 자신의 전문성을 살려서 아이들을 도와주고 계세요. 실제로 급여는 어떻게 받으시냐고요? 일주일에 20시간씩 일하시면 한 달에 약 138만 원 받으세요. 각종 수당이랑 교통비 다 포함된 금액이에요. 이 정도면 생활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죠? 용돈벌이 수준이 아니라 제대로 된 급여예요. 급여는 매달 정해진 날짜에 통장으로 정확하게 입금돼요. 보통 25일쯤 들어오는 게 일반적이에요. 정부에서 하는 사업이라 믿을 수 있고요. 근무 조건도 정말 좋아요. 주 5일 근무에 주말은 완전히 쉬세요. 공휴일도 당연히 쉬는 날이고요. 연차 휴가도 있어요. 업무 중에 다치시면 산재 처리가 되고 상해보험도 가입되어 있어서 안전해요. 선발은 어떻게 되냐고요? 소득 수준이랑 활동 역량을 보고 선발해요. 경력이 많으실수록 유리하고 관련 자격증 있으시면 점수가 높아져요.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하는 거예요. 신청하신 기관에서 상담도 해드리고 최종 선발되면 개별적으로 문자와 전화로 연락이 와요. 배치되기 전에 교육도 받으세요. 업무에 필요한 기본 교육, 안전 교육, 인권 교육도 들으시고요. 교육 기간은 보통 2주에서 4주 정도예요. 교육받는 동안에도 수당이 나오고 교육비도 전액 정부에서 지원해드려요. 이 제도의 또 다른 장점은 건강에도 좋다는 거예요. 집에만 계시면 몸도 마음도 안 좋잖아요. 규칙적으로 활동하시면 건강해지고 사람들 만나고 이야기하면 우울증도 예방돼요. 자존감도 많이 높아지실 거예요. 일하고 돈 벌어서 쓰시는 거잖아요. 누구한테 손 벌리지 않고 당당하게 사실 수 있어요. 생활비 걱정도 많이 줄어들 거예요. 월 138만 원이면 기본 생활은 충분히 되잖아요.
국민연금이랑 합치면 더 여유로워지고요. 사회활동도 계속하실 수 있어서 새로운 사람들 만나시고 친구도 생기고 소속감도 느끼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릴 게 있어요. 지금 당장 신청 준비하세요. 2025년 11월 24일부터 접수받으니까 가까운 주민센터 가시거나 온라인으로 신청하세요. 빨리 신청하실수록 좋은 자리를 받으실 수 있어요. 고용노동부에서 총괄하는 사업이니까 믿을 수 있는 정부 사업이죠. 정리해드리면 주 20시간만 일하고 월 138만원 받을 수 있는 노인 인턴제. 관련 자격증이나 경력 5년 이상, 최근 1년간 무직 만 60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해요. 6개월 단위 계약에 최대 10년 재계약 가능하고 정부 사업이라 안전하고 믿을 수 있어요. 각종 보험과 수당도 다 보장되고요. 여러분의 경력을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예요. 더 이상 일자리 걱정하지 마시고 적은 돈 받으면서 힘들게 일하지 마세요. 이제 좋은 조건에서 당당하게 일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주변에 계신 아버님, 어머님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카카오톡으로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좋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